반갑습니다. 금일 시장 동향과 뉴스 그리고 개별 종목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제 미국 시장 상승 마감했습니다. 어제 미 연준이 금리 인하를 예고하면서 미국 시장 상승 마감했습니다. 일본 시장 0.6% 상승 마감했습니다. 중국 시장 미중 무역 협상 기대감으로 2.3% 급등 마감했습니다. 홍콩 시장 1% 상승 마감했습니다. 현재 4시 22분 현재 지금 유럽 시장 영국, 프랑스, 독일 전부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0.7% 정도 오르고 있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이 14.5원 하락한 1162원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미국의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그런 발언, 그런 부분하고 그리고 시장의 이런 강세에 힘입어서 원달러 환율이 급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증시 금일 코스피 전약 후강의 좋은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0.31% 오른 2131.29로 마감했습니다. 오른 종목이 540종목, 내린 종목이 264종목으로 오른 종목이 훨씬 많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기관이 1601억을 사고 외국인이 142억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 어제 외국인이 엄청나게 많이 매수를 했죠. 그리고 오늘은 약간 조금 쉬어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개인이 1485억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 시장 오늘 코스피 시장하고 이렇게 키 맞추기가 진행됐습니다. 1.34% 오른 727.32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했죠. 외국인이 515억 매수하고 기관이 838억 매도를 했습니다. 개인만 1247억 매도했습니다. 오른 종목이 877종목, 내린 종목이 311종목으로 오른 종목이 훨씬 많이 나타나면서 장이 마감됐습니다. 자, 금일 특이사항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미 연준이 6월 금리를 동결했습니다. 동결하면서 인내심에 대한 이런 문구를 연설문에서 삭제를 했죠. 그러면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예고하는 그런 시사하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 중앙은행 마리오 드라기 총재가 경기 부양책을 도입을 시사하는 그런 발언을 또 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증시 상승 마감을 했죠. 두 번째로 시진핑 북한 방문에 맞춰서 러시아 금융회사 제재를 미국에서 실시를 했습니다. 시진핑 주석을 좀 압박을 하는 그런 그런 신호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지금 대북주를 둘러싼 모든 환경이 좋았지만 이렇게 러시아 금융회사 제재가 딱 나오면서 대북주에 대한 조금 견제하는 악재가 나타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서 대북주가 금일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렇지만 대북주는 비건 대표 방한을 5일 남겨둔 상황이고, 시진핑 주석이 북한에 대한 비핵화 양보 독려 가능성이 지금 제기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러한 것들이 어우러지면서 3차 북미 회담 기대감으로 큰 하락은 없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단기 조정 후에 재상승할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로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 도전을 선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미중 무역 협상 부분 그리고 북한 비핵화 부분에 대해서 이런 재선을 위한 업적으로 만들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번째로 정부가 국제기구를 통해서 쌀 5만 톤을 북한에 지원을 했습니다. 대북주의 좀 호재죠. 그렇지만 금일 금융제재에 대한 이런 부분이 나오면서 이런 부분이 좀 무색하게 대북주에 크게 호재로 작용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다섯 번째로 문재인 대통령이 제조업 르네상스 비전을 선포하면서 AI 스마트 공장 2000곳을 만들겠다, 이런 비전을 선포했죠. 그러면서 관련주가 초강세를 나타냈습니다. 로보로보 TCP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로봇 관련주 그리고 공장 자동화 관련주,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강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여섯 번째로 코스닥 시장이 코스피와 키마추기를 진행하면서 지수의 영향을 크게 차지하는 제약 바이오주들이 금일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을 둘러싼 분위기가 미중 무역 협상 기대감 그리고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 이런 아주 큰 시장을 크게 움직일 수 있는 재료들이 시장이 우호적인 그런 모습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가 시장을 강하게 견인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단기 조정이 있어도 지수는 우상향으로 뻗어나갈 가능성이 큰 환경이 지금 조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금일 업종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의료정밀하고 의약품, 그리고 전기가스 서비스업, 전기전자, 뭐 제조업 이런 부분 강했죠. 그렇지만 코스피는 조금 어제 많이 오른 그런 부분 때문에 오늘은 그렇게 크게 강한 모습을 보이지는 못했습니다. 건설업하고 종이, 목재, 은행, 보험, 통신 이런 내수주들은 오늘 좀 약세를 보였습니다. 코스닥 시장 아주 초강세였죠. 반도체, 제약, 그리고 IT 부품, IT 종합 뭐 이런 부분들 상당히 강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증시 주변 자금을 보면 고객 예수금은 조금 줄어들고 있습니다. 조금 줄어들고 있고 신용융자는 지속적으로 조금씩 늘고 있죠. 10조 5천억 정도 지금 되고 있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 차트 갭으로 띄우고 양봉을 만들어 냈지만 금일 조금 약하게 시작했지만 또 양봉을 만들어냈죠. 거래량이 어제보다 더 많이 늘었죠. 거래량이 엄청나게 지금 늘어나면서 양봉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금 모습 자체가 상당히 강한 모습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양봉을 갭을 이렇게 띄우고 갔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양봉 만들어내면서 거래가 상당히 많이 터졌죠. 위에 이제 저항선들이 많이 있죠. 121선, 181, 61선 다 모여 있지만 이 부분 그렇게 어렵지 않게 뚫어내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환경들이 증시를 끌어올리는 그런 상당히 우호적인 환경이 지금 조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약간 뭐 이런 부분에서 저항이 조금 생길 수도 있겠지만 가볍게 뚫어낼 가능성이 좀 큰 흐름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코스닥 조정을 4일 연속 음봉이 나오면서 상당히 수급도 안 좋았었죠, 어제까지. 그러다가 이제 금일 코스피하고 좀 키 맞추기 작업이 좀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금일 거래량도 좀 늘었고 지금 121선까지 완벽하게 뚫어내면서 장대 양봉이 나와줬습니다. 종가가 가장 높게 끝이 났죠. 코스닥 시장도 강한 흐름이 지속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그러나 오늘 코스닥이 또 이제 많이 올라섰고 코스피가 그렇게 많이 오르지 못했죠. 또 코스피가 조금 더 또 강하게 치고 나갈 이제 가능성이 좀 큰 내일 시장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양 시장 다 좀 강한 흐름이 좀 나타날 그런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삼성전자 금일도 아주 강했죠. 시가는 어제 이제 좀 갭을 띄우고 올라섰었는데 갭을 메꾸는 시작을 했죠. 1% 정도 하락 시작했지만 결국은 0.33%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장대 양봉이 만들어졌습니다. 외국인이 19만 주 정도 사고 기관이 65만 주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지금 뭐 랠리를 펼칠 그런 뭐 환경이 다 조성이 되어 있고, 지금 외국인 기관의 이런 매수세도 연속성 있게 잘 나오고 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어제 워낙에 갭으로 큰 폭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금일은 약간 숨고르기 차원에서 이렇게 외인 기관의 매수가, 특히 외인의 매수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모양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금 이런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이제 부풀어 있는 그런 상태에서 가장 큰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죠. 삼성전기, 아주 좋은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3% 정도 오르고 금일 또 1.8% 정도 올랐죠. 33일선까지 가볍게 뛰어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외국인 기관이 이제 연속성을 가지고 좀 매수를 하고 있죠. 외인 기관, 외인이 11만 주 정도 사고 기관이 13만 주 정도 매수하면서 강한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삼성전기 지속적인 랠리가 펼쳐질 가능성이 상당히 좀 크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SK하이닉스 마찬가지죠. 어제 6%나 올라섰기 때문에 금일 장중 1.5% 정도 조정을 했지만 지금 뭐 이 하이닉스를 둘러싼 환경이 갑자기 상당히 좋아졌죠. 이렇게 짓누르던 이런 안 좋은 소식이 지금 갑자기 이제 좋은 호재로 돌변하면서 지금 좀 내려오면 저가 매수세가 상당히 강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어제 엄청난 양을 매수하고 금일 한 27만 주 정도 팔았지만 기관이 40만 주 정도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흐름 상당히 좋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당분간 이 삼성전기, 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까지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특히나 삼성전자는 그래도 상당히 좀 많이 올라서 있는 상태지만 SK하이닉스하고 삼성전기는 많이 짓눌린 상태이기 때문에 또 삼성전자와 이런 키 맞추기 작업이 좀 진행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LG전자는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그런 기대감, 그리고 미국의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 이런 부분이 시장에 상당히 좋은 영향을 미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많이 오른 이런 부분이 조금 부담으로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화웨이 제재에 대한 그런 반사이익 부분으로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이다 보니까 V50의 이런 상당히 호평, 그리고 지금 많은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환경이 조금 바뀌었죠. LG전자 기준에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은 지속적으로 좀 사고 있지만 기관에서 지금 많이 던지고 있습니다. 기관에서 이 던진 돈들이 지금 많이 눌려져 있는 이 삼성전기나 SK하이닉스나 뭐 그런 쪽으로 좀 이동을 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셀트리온은 뭐 엄청나게 강하게 지금 날아가고 있습니다. 외인기관이 끊임없이 매수를 하고 있죠. 아주 흐름 좋습니다. 지금 거기다가 금일 제약 바이오주들 또 강세를 보이면서 또 이렇게 좋은 모습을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180일선이 21만 5천원 부근에 있죠. 이 21만 5천원 부근에서 조금 조정을 보일 가능성도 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지금 5일선에서 약간 좀 많이 벌어져 있죠. 많이 벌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181선 부근에서 조금 열기를 식히면서 이 5일선하고 다시 이제 터치하려는 그런 흐름이 좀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지금 흐름 자체는 아주 좋습니다. 자, 신라젠 금일 제약바이오 주들 강세를 나타내면서 신라젠 드디어 3% 정도 오르면서 지금 33일선도 이제 돌파를 했죠. 33일선까지 이제 잡아먹었습니다. 외인 기관이 오늘도 많이 샀죠. 특히 기관은 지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 신라젠의 이런 수급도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상당히 좋아졌고 21선을 뚫어내고 눌림을 한번 준 후에 지금 의미 있는 상승을 보이면서 이제 방향을 좀 돌려 세우는 듯한 그런 모습을 만들어 내고 있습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이 선 딱 꺼놨죠. 이 선이 마지노선, 그리고 요 밑에 이제 121선을 깨게 되면 상당히 좋지 않은 흐름이 나타날 수도 있는 자리였지만 여기에서 어제 잘 지켜졌고 금일 제약바이오주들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오면서 에이비엘바이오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외국인이 14,000주 정도 사고 기관이 68,000주 정도 매수를 했죠. 지금 들어온 이런 외인 기관의 수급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단기간에 상당히 많이 빠져 내려왔습니다. 상당히 많이 빠져 내려왔고 금일 코스피 시장이 상당히 좋았고 제약 바이오 주들이 초강세를 보였죠. 그러면서 일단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러나 거래량이 조금 아쉽죠. 거래량이 한 90만 주 정도 그렇게 크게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거래량이 좀 실리고 외인기관의 매수가 좀 더 강하게 들어왔으면 아주 좋은 흐름이 계속 지속될 가능성이 좀 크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제 지금 5일선을 조금 회복을 하긴 했지만 지금 거래량하고 외인기관의 이런 매수 강도가 조금 약하기 때문에 좀 단기 조금 뭐 샛별 정도로 조정이 조금 나올 수도 있는 그런 모양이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아시아나항공 뭐 계속 그냥 지지부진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60일선이 올라오고 있죠. 내일 정도 되면 60일선 정도 이렇게 올라오면 60일선 한번 터치를 할 걸로 보여집니다. 60일선 터치가 되면 조금 반등하는 흐름이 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자, 한창 금일 뭐 10원 정도 올랐습니다. 장중에 3%까지 빠졌었죠. 3%까지 빠졌습니다. 러시아 금융 제재 소식이 나오면서 장중이 좀 좋지 않았죠. 장 초반에 내려갔지만 그래도 장 막판에 이렇게 당겨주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지금 뭐 대북주를 둘러싼 이런 환경 자체가 지금 기대감이 상당히 좀 남아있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기는 조금 어려운 환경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나스미디어 금일 4% 정도 상승했죠. 나스미디어 지금 뭐 워낙에 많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완전히 인위적인 누르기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 어제도 고점 좀 눌렀죠. 아주 좋은 매수 타점이 이틀 동안 나타났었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오늘 4% 상승했습니다. 기관이 26,000주 들어왔고 외국인이 15,000주 팔았지만 다시 이제 기관이 또 들어오고 있죠. 나스미디어는 뭐 이 정도 지금 위치면 상당히 뭐 좋은 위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평선들 지금 다 뚫어내고 이제 위에 11선이 뭐 하나 이렇게 좀 내려오고 있는데 계속 좋은 흐름을 이어나갈 가능성이 좀 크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기관이 오늘 좀 크게 들어와 줬기 때문에 좀 좋은 흐름이 계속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전에 설명을 드렸지만 지금 이때 떨어졌던 날수 18일, 이때 떨어졌던 날수 18일이죠. 그리고 이 부분이 19일째, 요 부분이 20일째입니다. 요 부분이 19일째, 이 부분이 20일째죠. 비슷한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죠. 그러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죠. 또 요것도 똑같이 이렇게 올라갈지는 뭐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모르지만 금일 나스미디어 2분기 실적 예상치 뭐 이렇게 가 나왔습니다. 2분기 실적도 상당히 좋을 걸로 지금 나와 있죠. 나스미디어 좋습니다.
자, 강원랜드 금일 외국인은 샀지만 기관이 좀 팔았죠. 전기전자 쪽 좀 많이 빠져있는 종목 쪽으로 기관들은 조금 집중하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강원랜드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에 좋아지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고 있기 때문에 많이 조정을 보이고 쌍바닥 상당히 뭐 교과서처럼 쌍바닥 찍어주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흐름이 계속 좋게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오늘은 이제 21선 넘고 에너지 소진한 부분 약간 숨고르기를 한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금일 오늘도 상당히 좀 좋은 장이었습니다. 개인들이 보기에는 상당히 좋은 장이었죠. 코스닥 쪽이 아주 좋았습니다. 자, 내일도 성공 투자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